주저리주저리 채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달콤하고 부드러운 초콜릿 하면 어떤 브랜드가 떠오르시나요? 오늘은 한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초콜릿 브랜드 중 하나인 롯데 가나 초콜릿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가나 초콜릿의 이름이 왜 가나인지 아시나요? 가나 초콜릿은 서아프리카의 가나산 카카오 원두를 사용한 데서 유래했습니다. 가나는 세계적인 카카오 생산국 중 하나로 질 좋은 원료를 제공하는 나라입니다. 출시 이후 가나 초콜릿은 꾸준한 인기를 끌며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대한민국 초콜릿 시장을 거의 독점할 정도였어요. 사랑을 전하는 초콜릿이라는 광고 카피와 함께 발렌타인데이 문화가 한국에서 자리 잡는 데도 한몫했죠. 롯데 가나 초콜릿은 천구백육십사 년에 처음 출시되었습니다. 당시 롯데는 일본의 유명 초콜릿 브랜드인 맥스브렉스를 모델로 하여 가나 초콜릿을 개발하였습니다. 이후 천구백칠십오 년에는 가나 초콜릿의 첫 번째 리뉴얼이 이루어졌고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다양한 맛과 형태의 제품들이 추가되었습니다. 특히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가나 초콜릿이 대중적으로 인기를 끌며 한국의 초콜릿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가나 초콜릿은 그 부드러운 식감과 진한 초콜릿 맛으로 소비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으며 다양한 제품군을 통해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였습니다. 특히 가나 밀크 초콜릿과 가나 다크 초콜릿은 롯데의 대표적인 주력 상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롯데 가나 초콜릿의 주력 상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나 밀크 초콜릿, 부드러운 밀크 초콜릿으로 누구나 좋아하는 맛입니다. 가나 다크 초콜릿, 진한 다크 초콜릿으로 초콜릿 애호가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가나 초콜릿바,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초콜릿바 형태로 다양한 맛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가나 초콜릿 스프레드, 빵이나 과자에 발라 먹을 수 있는 스프레드 형태로 새로운 소비 트렌드에 맞춰 출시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시즌 한정 제품과 협업 제품들이 출시되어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롯데 가나 초콜릿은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경영과 혁신을 통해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특히 이에스지 경영을 통해 친환경적인 제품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재활용 가능한 포장재 사용과 지속 가능한 원료 조달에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마케팅과 온라인 판매 채널을 강화하여 젊은 소비자층을 타겟으로 한 마케팅 전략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소셜 미디어와 인플루언서를 활용한 캠페인을 통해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고 소비자와의 소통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롯데 가나 초콜릿은 오랜 역사와 함께 한국 초콜릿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주력 상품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경영과 혁신을 통해 더욱 발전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가나 초콜릿의 매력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가나 초콜릿 하면 어떤 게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